서울의 어느 평범한 이혼 전문 변호사 사무실, 차가운 형광등 아래 나란히 앉은 부부가 마지막 서류에 사인하며 5년의 시간을 끝냅니다. 그렇게 모든 것이 끝난 줄 알았지만 오히려 그날부터 이상한 일이 시작됐죠. 자유를 얻었지만 오히려 더 복잡해진 감정들, 완전히 끝났다고 믿었던 두 사람 사이에 다시 생겨난 미묘한 관계. 도대체 이들 사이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부터 그 특별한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여기서 잠깐 더 많은 이야기와 재미있는 콘텐츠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저희 채널에게 큰 힘이 됩니다. 변호사 사무실의 형광등 불빛이 차갑게 내려앉은 오후 2시, 서연과 준호는 마지막 서류에 각자의 이름을 적어 넣었습니다. 펜 끝에서 잉크가 종이 위로 스며들 때마다 5년간 쌓아온 시간들이 한 글자씩 지워져 가는 것만 같았어요. 재산분할 협의서, 양육권 포기각서. 모든 절차가 완료되었습니다. 변호사의 목소리가 사무적으로 울려 퍼졌지만 두 사람에게는 마치 관뚜껑에 못을 박는 소리처럼 들렸죠. 서연은 볼펜을 놓으면서 손끝이 미세하게 떨리는 걸 느꼈습니다. 준호 역시 목넘김을 하며 시선을 서류에서 떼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럼 이제 정말 끝인 거네요. 서연의 목소리에는 해방감과 허탈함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준호는 고개를 끄덕이며 답했어요. 응, 끝이야. 하지만 그 말이 입 밖으로 나오자마자 두 사람 모두 뭔가 이상했습니다. 끝이라고 말하기엔 너무 많은 것들이 아직 남아있었거든요. 강남구 압구정동 40평 아파트의 열쇠, 각자 챙겨갈 짐들, 그리고 무엇보다 서로에 대한 복잡한 감정들 말이에요. 변호사 사무실을 나서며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는 동안의 침묵은 참으로 무거웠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점심 뭐 먹을까? 하고 자연스럽게 물어봤을 텐데 이제는 그런 말조차 어색해졌어요. 짐 정리는 언제 할 생각이야? 준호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실용적인 이야기부터 시작하는 게 그답더라고요. 이번 주말쯤? 당신은? 나도 그때 할게. 겹치지 않게 시간 맞춰서. 엘리베이터가 도착했고 두 사람은 나란히 탔습니다. 거울에 비친 모습을 보니 정말 낯설었어요. 결혼식 때 찍었던 사진 속 모습과는 완전히 달라진 두 사람이 서 있었거든요. 서연의 얼굴에는 20대 때의 통통함 대신 날카로운 광대뼈가 도드라져 보였고 준호의 이마에는 깊은 주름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1층에 내려서자 각자 다른 방향으로 걸어갔어요. 서연은 지하철역 쪽으로, 준호는 주차장으로 향했습니다. 뒤돌아보지 않았지만 둘 다 상대방의 발걸음 소리가 점점 멀어지는 걸 들을 수 있었어요. 서연이 탄 지하철 3호선 전동차 안은 평일 오후답게 한산했습니다.
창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풍경들을 바라보며 서연은 문득 이상한 기분이 들었어요. 자유로워진 건 맞는데 뭔가 허전했거든요. 마치 오랫동안 차고 있던 반지를 빼낸 손가락처럼 말이에요. 핸드폰을 꺼내 부동산 어플을 열어봤습니다. 이미 계약한 마포구 합정동 원룸의 사진들이 화면에 떴어요. 보증금 5천만 원에 월세 100만 원, 18평 규모의 깔끔한 원룸이었습니다. 압구정동 아파트와는 비교도 안 되는 크기였지만 서연에게는 온전히 자신만의 공간이라는 게 중요했어요. 한편 준호는 자신의 승용차 안에서 내비게이션을 설정하고 있었습니다. 목적지는 성동구 성수동, 새로 계약한 투룸 오피스텔이었어요. 보증금 8천만 원에 월세 150만 원, 25평 규모로 혼자 살기엔 적당한 크기였습니다. 건축회사 팀장으로 일하는 준호의 연봉을 고려하면 부담 없는 수준이었죠. 엔진을 켜면서 준호는 백미러를 통해 변호사 사무실 건물을 한 번 더 바라봤습니다. 5년 전 결혼식장에서 서연의 손을 잡고 평생 함께하자고 약속했던 그때가 떠올랐어요. 그땐 정말 그럴 줄 알았는데 사람 일이라는 게 참 모르는 거더라고요. 서연이 합정역에서 내려 새 집까지 걸어가는 동안 주변 상가들을 둘러봤습니다. 편의점, 카페, 작은 음식점들이 줄지어 서 있었어요. 압구정동처럼 고급스럽지는 않았지만 생활하기엔 편리해 보였습니다. 특히 카페가 많아서 그래픽 디자이너인 서연에게는 작업할 공간이 풍부한 게 마음에 들었어요. 새 집 앞에 도착해서 열쇠를 꺼내는데 손이 또 떨렸습니다. 이상했어요. 분명 자유로워진 건데 왜 이렇게 두려운 기분이 드는 걸까요? 문을 열고 들어선 원룸은 햇빛이 잘 들어오는 남향이었습니다. 아직 짐이 들어오지 않은 빈 공간이 꽤 넓어 보였어요. 바닥에 앉아서 창밖을 바라보니 한강이 멀리 보였습니다. 압구정동 아파트에서는 볼 수 없었던 풍경이었어요. 서연은 처음으로 웃음이 나왔습니다. 진짜 내 집이구나. 혼잣말을 하고 나서야 이제 더 이상 준호에게 여보, 나왔어 라고 말할 필요가 없다는 걸 깨달았어요. 좋은 건지 슬픈 건지 애매한 감정이었습니다. 준호도 비슷한 시간에 성수동 오피스텔에 도착했어요. 20층 건물의 12층에 위치한 새 집은 한강뷰가 일품이었습니다. 특히 밤에는 야경이 정말 아름답다고 부동산 중개업소 직원이 자랑했었죠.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자 새 건물 특유의 페인트 냄새가 코끝을 자극했습니다. 아직 아무도 살지 않은 집의 냄새였어요. 준호는 신발을 벗고 거실로 들어가 바닥에 털썩 주저앉았습니다. 이제 정말 혼자구나. 말이 나오고 나서야 그 말이 얼마나 무거운지 깨달았어요. 5년 동안 누군가와 함께 있었던 사람이 갑자기 혼자가 된다는 것의 의미를 이제야 실감하게 되었거든요. 주말이 되자 서연과 준호는 각자 이삿짐 센터를 불렀습니다.
서연은 토요일 오전, 준호는 일요일 오후로 시간을 맞춰 겹치지 않게 했어요. 마지막까지도 서로 마주치는 걸 피하고 싶었거든요. 토요일 아침 9시 압구정동 아파트에 이삿짐 기사 3명이 도착했습니다. 서연은 미리 포스트잇으로 표시해둔 물건들을 가리키며 설명했어요. 저 책장이랑 책들, 그리고 침대, 화장대. 아, 그리고 주방용품 중에서 분홍색 테이프 붙은 것들만 가져가 주세요. 기사님들이 짐을 옮기는 동안 서연은 벽에 걸린 사진들을 하나씩 떼어냈습니다. 신혼여행 때 찍었던 제주도 사진, 결혼 5주년 기념으로 촬영한 가족사진, 작년 여름 휴가 때의 모습들. 각각의 사진마다 그때의 기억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어요. 이 사진들은 어떻게 할까? 서연은 잠시 망설였습니다. 버리기엔 아까웠고 가져가자니 새 출발에 방해가 될 것 같았거든요. 결국 몇 장만 골라서 앨범에 넣어 가방에 챙겼습니다. 나머지는 서랍 깊숙이 넣어두었어요. 준호가 어떻게 할지는 그의 몫이니까요. 주방에서 그릇들을 정리하다가 서연은 웨딩 선물로 받았던 커플 머그컵을 발견했습니다. 하나는 남편이라고 다른 하나는 아내라고 적혀 있었어요. 이상하게도 이 머그컵을 보니 눈물이 날 것 같았습니다. 괜히 감상에 젖지 말자. 혼잣말을 하며 머그컵을 박스에 넣었습니다. 하나만 가져가면 의미가 없으니까 둘 다 두고 가기로 했어요. 오후 2시쯤 모든 짐이 옮겨졌습니다. 합정동 원룸에 도착해서 짐을 풀기 시작하니 압구정동 아파트에서는 작게 보였던 가구들이 원룸에서는 제법 큰 공간을 차지했어요. 특히 침대와 책장을 놓고 나니 여유 공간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래도 내 공간이야. 서연은 책들을 하나씩 책장에 꽂으며 혼잣말했습니다. 그래픽 디자인 관련 서적들, 취미로 읽던 소설들, 요리책들. 각각의 책마다 언제 샀는지, 어떤 기분으로 읽었는지 기억이 났어요. 저녁 무렵이 되자 배가 고팠습니다. 예전 같으면 준호가 뭐 시켜 먹을까? 하고 물어봤을 텐데 이제는 혼자 결정해야 했어요. 배달 앱을 열어보니 선택지가 너무 많았습니다. 혼자 먹기엔 양이 많은 메뉴들이 대부분이었죠. 결국 편의점에서 도시락을 사다가 새 집에서 첫 식사를 했습니다. 플라스틱 포크로 밥을 먹으며 서연은 묘한 기분을 느꼈어요. 자유롭다는 생각과 동시에 왠지 모를 외로움이 밀려왔거든요. 일요일 오후 준호의 차례였습니다. 이삿짐 센터 트럭이 도착하자 기사님들은 준호가 표시해둔 물건들을 확인했어요. 소파랑 냉장고, 세탁기, 그리고 저 큰 텔레비전. 아, 책상도 가져가시는군요. 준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서연이 가져가지 않은 가전제품들과 가구들이 주로 그의 몫이었어요. 실용적인 것들 위주로 선택했습니다.
옷장을 정리하던 중 준호는 서연의 옷 한 벌을 발견했습니다. 작년 겨울에 샀던 빨간색 코트였는데 아마 깜빡하고 두고 간 것 같았어요. 잠시 망설이다가 코트를 가방에 넣었습니다. 나중에 전화해서 알려줘야겠다는 생각이었죠. 사장님, 이 소파 좀 무거운데 괜찮을까요? 기사님의 질문에 준호가 답했습니다. 네, 괜찮아요. 조심히 옮겨주세요. 그 소파는 신혼 초기에 서연과 함께 골라서 산 것이었습니다. 가구점을 세 곳이나 돌아다니며 고른 기억이 났어요. 서연은 디자인을 중시했고 준호는 실용성을 따졌던 기억이 생생했습니다. 성수동 오피스텔로 이사를 마치고 나니 생각보다 집이 꽉 찬 느낌이었습니다. 25평 공간에 40평에서 쓰던 가구들을 들여놓으니 당연한 결과였죠. 특히 거실 소파가 공간을 많이 차지했어요. 저녁 7시쯤 준호는 택배로 시킨 치킨을 먹으며 첫 혼자만의 저녁 시간을 보냈습니다. 평소 같으면 서연과 함께 텔레비전을 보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을 텐데 지금은 오직 텔레비전 소리만 거실에 울려 퍼졌어요. 리모컨을 들고 채널을 돌리다가 우연히 둘이 함께 즐겨보던 예능 프로그램이 나왔습니다. 웃긴 장면이 나와도 혼자 웃으니 왠지 어색했어요. 예전엔 서연이 저 사람 정말 웃기다며 박장대소했을 텐데 말이에요. 핸드폰을 들어 서연에게 전화를 걸까 하다가 멈췄습니다. 뭐라고 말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코트 깜빡하고 안 가져갔더라는 말을 하기 위해 전화하기엔 너무 어색했습니다. 내일 문자나 보내자. 준호는 혼잣말을 하며 핸드폰을 내려놓았습니다. 한편 서연은 합정동 원룸에서 새 책상을 조립하고 있었어요. 온라인으로 주문한 조립식 책상이었는데 설명서를 보며 하나하나 맞춰가는 게 생각보다 복잡했습니다. 이 나사가 여기 들어가는 건가? 예전 같으면 준호가 이런 일은 다 해줬을 텐데 이제는 혼자 해결해야 했어요. 1시간 정도 씨름한 끝에 겨우 책상을 완성했습니다. 약간 삐뚤어진 것 같기도 했지만 쓸만했어요. 책상 위에 노트북을 놓고 작업 환경을 세팅하면서 서연은 새로운 기분을 느꼈습니다. 이 모든 게 오롯이 자신만의 공간이라는 게 신기했어요. 아무도 간섭하지 않고 아무도 눈치 볼 필요 없는 공간 말이에요. 밤 10시가 넘어서야 두 사람 모두 각자의 새 집에서 첫날을 마무리했습니다. 서연은 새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어요. 준호도 거실 소파에 앉아 창밖 야경을 보며 하루를 돌아봤습니다. 같은 시각 두 사람 모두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자유롭긴 한데 뭔가 허전하다는 생각 말이에요. 마치 퍼즐의 한 조각이 빠진 것처럼 어딘가 완전하지 않은 기분이었습니다. 새 집에서의 첫 주가 지나갔습니다. 서연은 합정동 원룸에서 준호는 성수동 오피스텔에서 각자의 새로운 일상을 만들어가고 있었어요. 하지만 생각만큼 쉽지 않았습니다. 서연에게 가장 힘든 시간은 저녁이었어요.
회사에서 돌아와 현관문을 열 때마다 느끼는 그 적막함이 예상보다 컸거든요. 예전엔 집에 들어서면 준호가 "어? 벌써 왔어? 라고 반겨주곤 했는데 이제는 오직 냉장고 돌아가는 소리와 위층에서 들려오는 발자국 소리만이 집 안을 채웠습니다. 혼자 사는 거 별거 아니야. 거울 앞에서 혼잣말을 하며 스스로를 다독였지만 목소리가 공허하게 울려 퍼질 뿐이었어요. 그래픽 디자인 일로 바쁜 낮에는 괜찮았는데 밤이 되면 이상하게 마음이 허전했습니다. 특히 요리할 때가 가장 어색했어요. 혼자 먹을 분량을 계산하는 게 쉽지 않았거든요. 예전엔 자연스럽게 2명분을 준비했는데 이제는 모든 걸 반으로 줄여야 했습니다. 계란도 하나, 라면도 하나, 심지어 밥도 반 공기면 충분했어요. 어느 목요일 저녁 서연은 냉장고를 열어보다가 한숨을 쉬었습니다. 일주일 전에 산 우유가 거의 그대로 있었고 야채들도 혼자 먹기엔 너무 많이 사둔 상태였어요. 이런 식으로 살면 다 버리게 되겠네. 결국 편의점 도시락으로 저녁을 때우고 넷플릭스로 드라마를 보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로맨틱 코미디를 보다가 갑자기 채널을 돌렸어요. 주인공들이 티격태격하면서도 서로를 아끼는 모습이 왠지 보기 힘들었거든요. 한편 준호는 다른 종류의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성수동 오피스텔은 방음이 잘 안 되었어요. 위층에서 아이들 뛰어다니는 소리, 옆집에서 들려오는 텔레비전 소리, 복도에서 이야기하는 사람들의 목소리까지 다 들렸습니다. 압구정동 아파트는 좀 더 조용했는데 여기는 너무 생활감이 느껴졌어요. 특히 새벽에 일어나서 화장실에 갈 때 복도에서 들려오는 다른 집 소음들이 신경 쓰였습니다. 적응 문제겠지. 준호는 스스로를 달래며 귀마개를 주문했어요. 하지만 정작 문제는 소음이 아니었습니다. 너무 조용한 게 문제였거든요. 서연과 함께 살 때는 집안에 항상 어떤 소리가 있었어요. 서연이 요리하는 소리, 드라이어 돌리는 소리, 전화하는 소리, 심지어 숨쉬는 소리까지. 그런 소리들이 집을 살아있게 만들었는데 지금은 모든 게 너무 조용했습니다. 특히 주말이 힘들었어요. 평일엔 회사에 나가니까 괜찮았는데 토요일, 일요일엔 할 일이 없어서 집에만 있게 되었거든요. 예전엔 서연과 함께 영화도 보고 마트도 가고 때로는 드라이브도 했는데 이제는 그런 계획을 세울 필요가 없었습니다. 어느 토요일 오후 준호는 혼자 영화관에 가보기로 했어요. 예전에 서연과 함께 보고 싶다고 했던 액션 영화였습니다. 하지만 매표소에서 몇 분이세요? 라는 질문을 받고 한 명이요라고 답할 때 괜히 쓸쓸한 기분이 들었어요. 영화는 재미있었지만 중간중간 웃긴 장면이 나와도 옆에서 함께 웃어줄 사람이 없어서 아쉬웠습니다. 예전엔 서연이 저 장면 진짜 웃기다며 팔을 툭툭 치곤 했는데 말이에요. 영화가 끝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준호는 문득 서연에게 전화를 걸고 싶어졌습니다.
영화 이야기를 나누고 싶었거든요. 하지만 핸드폰을 꺼내 들었다가 다시 주머니에 넣었어요. 이제는 그럴 사이가 아니라는 걸 스스로 상기시켰습니다. 서연도 비슷한 순간들을 겪고 있었어요. 회사에서 동료들과 점심을 먹다가 웃긴 일이 생기면 자연스럽게 준호한테 카톡을 보내려다가 손을 멈추곤 했습니다. 5년 동안의 습관이 하루아침에 바뀌지 않더라고요. 특히 TV에서 준호가 좋아하던 야구 중계가 나올 때면 무의식적으로 여보, 야구 한다라고 말하려다가 혼자 있다는 걸 깨닫곤 했어요. 어느 화요일 밤 서연은 잠들지 못하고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새 집은 압구정동보다 차가 많이 다녀서 밤에도 소음이 있었어요. 하지만 그런 소음보다도 자신의 혼자 있다는 사실이 더 크게 느껴졌습니다. 이게 내가 원했던 자유인가? 천장을 바라보며 혼잣말했습니다. 분명 결혼 마지막 몇 년 동안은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싶어 했는데 막상 혼자가 되니 이렇게 외로울 줄은 몰랐어요. 핸드폰을 들어 인스타그램을 보다가 친구들의 가족 사진을 보고 앱을 닫았습니다. 행복해 보이는 부부들의 모습이 부러우면서도 복잡한 감정이 들었거든요. 준호도 그날 밤 잠이 오지 않았어요. 거실 소파에 앉아 창밖 야경을 보며 서연과 함께 했던 시간들을 되돌아봤습니다. 싸우기도 많이 싸웠지만 좋은 순간들도 분명 있었는데 왜 그때는 그런 걸 잘 못 느꼈을까 하는 아쉬움이 밀려왔어요. 특히 서연이 감기에 걸렸을 때 죽을 끓여준 기억, 서연의 생일마다 깜짝 케이크를 준비해주던 기억, 함께 여행 계획을 세우며 설레던 기억들이 하나씩 떠올랐습니다. 그때는 왜 그렇게 당연하게 생각했을까? 준호는 혼잣말을 하며 소파에 깊숙이 몸을 맡겼습니다. 이제 와서 후회해봤자 소용없다는 걸 알면서도 자꾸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새벽 2시쯤 두 사람 모두 각자의 집에서 잠들지 못한 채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서연은 침대에서, 준호는 소파에서 같은 하늘 아래 각자의 외로움과 마주하고 있었어요. 새 집에서의 생활이 한 달째 접어들 무렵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서연이 평소처럼 회사 근처 카페에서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온 거예요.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 고개를 들어보니 준호가 카운터에 서 있었습니다. 서연의 심장이 순간 쿵 하고 뛰었어요. 한 달 만에 보는 준호의 모습은 예전과 조금 달라 보였습니다. 좀 더 말라 보였고 턱수염도 예전보다 길어져 있었어요. 준호도 자리에 앉으려다가 서연을 발견했습니다. 잠시 망설이더니 조심스럽게 다가왔어요. 서연아, 여기서 만날 줄 몰랐네. 나도. 회사가 이 근처라서 자주 와. 어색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둘 다 뭐라고 말해야 할지 몰랐거든요. 결국 준호가 먼저 입을 열었어요. 같이 앉아도 될까? 아니면. 응, 괜찮아. 준호가 서연 맞은편에 앉았습니다.
예전에 데이트할 때 자주 앉던 자리였어요. 하지만 지금은 완전히 다른 기분이었습니다. 어떻게 지내? 준호의 질문에 서연이 답했습니다. 그냥 적응 중이야. 당신은? 나도 비슷해. 혼자 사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더라. 서연이 작게 웃었어요. 맞아. 나도 그래. 특히 요리할 때가 제일 어색해. 아, 그거 진짜 그래. 혼자 먹을 분량 계산하는 게 왜 이렇게 어려운지 모르겠어. 자연스럽게 대화가 이어졌습니다. 서로의 새집 이야기, 요리 실패담, 혼자 영화관 가는 어색함까지. 비슷한 경험들을 나누다 보니 어느새 한 시간이 지나 있었어요. 그런데 말이야. 준호가 조심스럽게 꺼냈습니다. 너 빨간 코트 하나 놓고 갔더라. 작년 겨울에 산 거. 아, 그거. 깜빡했네. 어떻게 하지? 내가 가져다 줄까? 아니면 택배로. 택배는 너무 번거로우니까. 시간 될 때 가져다 주면 고마워. 준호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서로의 근황을 더 나누게 되었어요. 회사는 어때? 프로젝트 많이 바빠? 서연이 물어보자 준호가 답했습니다. 응, 성수동 쪽에 새 아파트 단지 설계하느라 바빠. 그런데 혼자 집에 있으면 너무 조용해서 오히려 일에 집중이 안 돼. 나도 그래. 집에서 작업하려고 하면 너무 적막해서. 그래서 요즘 카페에서 일하는 경우가 많아. 두 사람은 서로의 변화된 일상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싸워서 헤어진 사이라기보다는 오랜 친구처럼 편안한 대화였어요. 솔직히 말하면 서연이 커피잔을 돌리며 말했습니다. 자유로워진 건 좋은데 가끔 너무 외로워. 특히 저녁에 집에 혼자 있을 때. 준호도 공감한다는 표정을 지었어요. 나도 똑같아. 주말이 제일 힘들어. 할 일이 없어서 멍하니 있게 되는데 그럴 때마다 예전 생각이 나. 우리 참 이상하다. 헤어지고 싶어서 헤어진 건데 막상 헤어지니까 외로워하고. 서연의 말에 준호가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그러게. 근데 이런 게 정상인 것 같아. 5년을 함께 살았는데 하루아침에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될 수는 없잖아. 두 사람은 잠시 조용히 앉아 있었어요. 밖으로는 퇴근 시간 차들이 바쁘게 지나가고 카페 안에는 다른 손님들의 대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근데 준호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우리 가끔 이렇게 만나서 커피라도 마실까? 친구처럼 말이야. 아직 서로한테 완전히 적응 못한 것 같으니까. 서연이 잠시 생각해봤습니다. 나쁘지 않은 제안 같았어요. 완전히 남남이 되기엔 너무 긴 시간을 함께 보냈고 그렇다고 다시 부부가 될 수도 없는 상황에서 이런 관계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았거든요. 그래도 될까? 이혼한 부부가 친구가 되는 게 이상하지 않나?
왜 이상해? 우리 원수가 된 건 아니잖아. 그냥 삶의 방향이 달라진 거고. 준호의 말에 서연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네. 그럼 가끔씩 이렇게 만나자. 서로 혼자 사는 게 어떤지 정보도 공유하고. 좋아. 그럼 다음 주 이맘때 또 여기서 만날까? 응, 그러자. 두 사람이 자리에서 일어났을 때 뭔가 무거웠던 마음이 조금 가벼워진 기분이었어요. 완전히 새로운 시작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과거로 돌아가는 것도 아닌 묘한 중간 지점에 서 있는 느낌이었습니다. 카페를 나오면서 준호가 말했어요. 그 코트 이번 주말에 가져다 줄게. 고마워. 그런데 우리 집 주소. 아, 맞다. 카톡으로 보내줘. 서연이 핸드폰을 꺼내 주소를 보냈습니다. 오랜만에 준호와 카톡을 주고받는 기분이 새로웠어요. 그날 밤 서연은 합정동 원룸에서 오랜만에 편안한 잠을 잤습니다. 완전히 혼자가 아니라는 안도감 때문이었을까요? 아니면 오래된 친구를 다시 만난 기분 때문이었을까요? 준호도 성수동 오피스텔에서 평소보다 일찍 잠들었어요. 며칠 전까지만 해도 밤마다 뒤척이며 잠 못 이루던 것과는 대조적이었습니다. 주말이 되자 준호는 약속대로 서연의 빨간 코트를 가지고 합정동으로 향했습니다. 서연의 새 집을 보는 건 처음이었어요. 압구정동보다는 작았지만 서연다운 감각으로 꾸며져 있었습니다. 와, 생각보다 괜찮네. 분위기도 좋고. 고마워. 커피 한 잔 할래? 서연이 준호를 안으로 들였습니다. 예전처럼 자연스럽지는 않았지만 그렇다고 완전히 어색하지도 않았어요. 너도 내 집 한번 보러 올래? 성수동 야경이 정말 예뻐. 준호의 제안에 서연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응, 궁금하다. 언제? 다음 주 토요일은 어때? 좋아. 그렇게 두 사람은 새로운 형태의 관계를 시작했습니다. 부부도 아니고 완전한 남남도 아닌 그 중간 어딘가의 관계였어요. 서로의 새로운 삶을 응원해주는 동반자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몇 주가 지나면서 두 사람은 각자의 새 집에서 점점 더 편안해졌습니다. 서연은 원룸 창가에 작은 화분들을 놓았고 준호는 거실에 새 책장을 들여놓았어요. 각자만의 공간을 만들어가면서도 때로는 서로의 안부를 묻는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이런 것도 나쁘지 않네. 어느 일요일 저녁 서연은 창가에 앉아 혼잣말했습니다. 완전한 독립도 완전한 의존도 아닌 적당한 거리의 관계가 오히려 편안했거든요. 준호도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성수동 오피스텔 거실에서 야경을 보며 새로운 형태의 가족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피가 섞이지 않은 가족, 사랑으로 묶이지 않은 가족, 하지만 서로를 이해하고 지지해주는 가족 말이에요. 두 집 살림은 이렇게 새로운 의미를 찾아갔습니다.
각자의 독립적인 공간에서 살아가면서도 필요할 때는 서로에게 기댈 수 있는 관계. 그것이 서연과 준호가 찾아낸 새로운 형태의 가족이었습니다.